삼십이에서 삼십삼 쪽 알렉산드로스 제국과 헬레니즘 문화.
그리스 문명이 동양과 만났을 때 새로운 문화가 태어났다. 그 이름은?
기원전 사 세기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가 동방 원정을 시작해. 그는 그리스, 이집트, 페르시아, 인도를 아우르는 거대한 제국을 건설해. 하지만 그는 십여 년 만에 갑작스레 죽고 제국은 분열돼. 그러나 그의 통치 방식과 문화는 동서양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하게 되지. 알렉산드로스의 통치 정책은 정복지의 제도와 문화를 인정하고 귀족과 결혼하며 화합을 추구한 방식이었어. 동방과 그리스 문화를 동시에 수용한 거지. 이런 흐름에서 새롭게 등장한 문화가 바로 헬레니즘 문화야. 헬레니즘은 어떤 문화일까? 첫째, 개인주의적. 폴리스 중심이 무너지고 개인의 삶과 행복이 강조돼. 둘째, 세계 시민주의. 인종 출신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을 포용하려는 의식이 나타나. 셋째, 학문과 철학. 에피쿠로스 학파는 정신적 쾌락을 추구했고 스토아 학파는 금욕과 이성을 강조했지. 넷째, 예술. 신체의 아름다움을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조각이 유행했어. 라오콘 군상이 그 대표야. 정리하자면 알렉산드로스는 전쟁으로 제국을 세웠지만 문화로는 동서융합의 헬레니즘 세계를 만들었어.
퀴즈! 알렉산드로스가 만든 제국은 왜 분열되었을까? 알렉산드로스의 통치 정책 중 화합을 보여주는 예는? 헬레니즘 문화의 핵심 철학은 무엇일까? 개인주의적 헬레니즘 문화를 대표하는 조각상은? 헬레니즘 문화가 그리스 문화와 다른 가장 큰 차이점은?